헤헤헤헤 가보자.
뭔데?
예.
나 처음 해보는 거임.
뭐 골랐을까?
갑시다.
저게 뭐야?
수도사?
수도사가 있어? 수도사가 뭐야?
아, 너 수도사가 있구나.
어떻게 있어?
가봅시다.
그런 거를 해체해야 되거든.
아.
근데 너무 빨리 해체하지 말고 약간 좀 쌓이면 하면 되겠다.
뭔데?
끼리끼리끼리끼리끼리
볼드모트 닮았다. 볼드모트.
끼리끼리끼리끼리끼리끼리.
여기.
어?
양아지를 잡아라!
아, 왜? 저거임 근데?
예!
저렇겠지? 아니 별게 다 있어.
저기 있다, 저기. 큐브 저기 있다.
아 진짜. 아 뭐임?
아니 이게.
걸려라 양아지!
아 뭐임? <laughs> 아 뭐임 이거?
아니 이게 불러오시면 이게.
아니 막 계속 나오는데? 와 뭐야? 저런 게 다 있냐?
저거 그 큐브 깨야 되는데. 여기 있다.
큐브? 큐브 여기 있다? 큐브 여기 있다? 큐브 여기 있다?
The box. You opened it.
No.
I came.
아! 큐브! 큐브 까다가!
곰파님!
큐브 까다가!
아 나이스. 아 나이스.
큐브 내놔!
아, 그래도 깠네.
큐브! 야, 나 어떡해! 나 어떡해!
그런 말을 하면 안 돼. 큐브에 텔 탈 수 있을걸?
그런
큐브 내놔!
큐브에 텔 탔어요! 큐브에 텔 탔어요!
살아!
큐브 내놔!
큐브 한다고 말하면 안 돼.
에!
제발.
아니, 개사기 캐릭터 들고 왔어!
그니까.
아! 이씨! 나 아직 어그로, 나 아직 어그로!
나 진짜 개열심히 일하는 중.
아 어그로라며! 어그로라며!
어그로, 어그로 풀렸나봐!
에! 양아지 한 번 더!
엄마님이 어그로라고 할 때 믿으면 안 돼.
저 어그로 진짜 맞았어요!
오케이. 이거는 치료를
이춘향! 찰싹!
어그로는 맞았는데.
빡센데?
나 여기 맵 처음 해보는 것 같아.
이거를 다 회복을 하고,
이거 손, 그 루인 있다, 루인.
뭐야?
이걸 피해?
다 회복을 하고,
아!
한번 하고,
아니, 이거 무슨 큐브 풀면서 여길로만 텔 타고 있어. 이 미친놈 아니야, 이거.
큐브 푸는 사람한테 그거가.
큐브 내놔!
큐브가 있어야 돼.
큐브! 내 큐브 내놔, 백곰파! 내놔!
큐브가 있어야 돼.
큐브가 시작됐다!
뭐 체인 같은 게 자꾸 걸려.
아이씨.
피해봐라.
뭐 체인 같은 게 자꾸 걸려.
피해봐라.
이게 스킬이야.
저 큐브 때문에.
와, 걸린다.
안 돼!
이거 지금 이제 일 못한다.
아, 조졌다.
이거 큐브 무조건 저거야.
큐브 뺏기면 안 돼!
이건가?
The box.
뭐야?
You opened it.
풀고 있구나.
I came.
모임!
Nope.
큐브에 텔 탈 수 있어. 그래서 티 내면 안 돼.
티내면 안 돼요?
그러니까 나 큐브 풀게 하면 당연히 텔 타고 오지. 그죠?
아. <laughs> 우리 둘 바보 같아.
맞네. 그걸 몰랐네.
백곰파 큐브를 찾았구나.
아드님이 살려, 아드님이 살려줘.
그 큐브를 냉큼 내놓아라.
확인, 확인. 가는 중, 가는 중.
찾았구나, 네 이놈.
다 걸렸다.
어디 갔어 큐브?
아, 내 큐브.
와, 큐브 저게 뭐라고 진짜.
큐브 어디다 떨궜어? 내놔.
아, 안 알려줄 거지?
안 돼, 뺏기면 안 돼, 큐브는.
큐브 어딨는지 저도 몰라요. <laughs> 이 녀석 큐브 찾으려고 이제 땅바닥만 보고 다닐 거임.
큐브는 어찐겨?
찐따 마냥 땅바닥이나 보고 다니시지. 아유, 나 죽었네.
여기 있구나.
히히.
리춘향.
난 곧 죽을지도 몰라.
안 돼!
근데 으아, 체인이, 으아.
사슬이다.
안 돼! 얘들아, 너희 둘이라도 살아.
<laughs> 저거 어떻게 발동시키는 거지 대체? 고스단.
뭐지? 아, 왜 이렇게, 왜 이러는 거야, 진짜?
<laughs> 여기 있구나, 양아지.
안 돼!
아니, 거기,
안 돼!
아니, 거기서 거기 가면 어떡해.
예! 고수달.
안 돼.
여기가 아니네?
이럴 순 없어.
어딨냐, 고수달.
숨어있어. 우리가 피 마를게.
숨어 있으라고 말하기도 전에 숨어 있었어요. 그래서.
<laughs>
그렇구나. 절대 숨어.
아, 그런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여기?
<laughs>
여기?
랄랄랄라. 어디 있는 걸까?
어허허허. 오, 온다, 온다, 온다.
여기냐?
여기 온다.
여기냐?
어? 가까워, 가까워.
가까워?
오오오.
봤어?
고맙다 백곰파. 아 근데 생각보다 한 번 놓치니까 찾기가 어렵네.
<laughs> 못
여기가 아니네.
<laughs>
올라오겠지.
이춘향 씨 안 해요? 살인마?
어, 나 레디 했는데? 한 판 해.
아 그래? 이거 해봐야겠다 이거. 나야 이거 진짜 한번 해보고 싶은 캐릭터였어.
뭔데?
뭘까?
뭔데? 뭘까 해도 말을 안 해주네. 응.
아 말하면 재미없잖아요.
정 없는 인간.
이런 친구구나.
스게맘.
그게 한다고?
스게맘.
해보던가.
해보던가?
해보던가, 해보던가.
해보러 갑니다.
응. 그 정도겠어? 아, 죄송해요.
벌써?
아, 죄송, 죄송.
뭐야, 벌써야?
처키다, 처키, 처키.
뭐야 이거 언제까지 뛰어가 이거 어디까지 뛰어가?
아, 뭐야, 뭐야.
뭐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캐릭터!
<laughs> 으아, 미안해요 하고 있네.
여기 없나?
나한테 어그로, 나한테 어그로.
확인, 확인.
여기 하나 없나?
나 그거 처음 했다가 눈물 흘리면서 다 살려줬는데.
나한테 어그로, 나 어그로.
조절이 안 되나 봐, 잘 뛰는 게.
아니 <laughs> 이거 어떻게 끊어?
뭐야? 어디 계속 뛴다. 소리는 나.
야, 얘 바보다, 얘 바보다.
아이가 잘 뛰네요.
이거 어떻게 끊어?
아이가 잘 뛰어요.
<laughs>
알려줄 사람!
<laughs> 잼민이가 됐잖아.
이거 어떻게 해?
아, 착한 아이가 왔어.
막 뛴다. 아,
나 어그로다, 나 어그로.
야, 근데 맵이 이래서 안 보인다, 잘. 진짜.
으아, 아이씨.
헐, 누웠어.
이거 쓱싹쓱싹 끊는 법 없음?
없음.
쓱싹쓱싹.
끝까지 물고 다 뛰어야 돼?
끝까지. 걸린다.
그러면 쓰레기 캐릭 아님?
Oh my god. 원감 찰 수 있음.
아님, 아님.
아니 없는 것 같은데? 있어요?
아, 내가 당했다.
아,
너 자꾸 사람 있는데 이거 끝까지 돌리지?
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안 할게, 안 할게.
거기로 안 갔는데? 아직 글로 안 갔는데? <laughs> 그 계속 왜, 아니야. 어? 진짜. 어? 저 15초 왜 아직
이게 무슨.
아니 뭐야?
안 된 것 같은데 왜 이상한데?
아니 두 명이 어떻게 늦는 거야?
뭐.
아니, 그 15초가 안 됐을 텐데 왜.
아씨.
바로 해제돼요? 아.
Oh my God.
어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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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나야, 나야, 나야.
고수다!
와, 뭐야. 아, 씨, 키가 작아서 안 보여.
고수다!
키가 너무 작다.
그러면
이거 진짜 조그맣네.
키가 작아서 안 보여.
여기서
안 돼! 아, 미안해. 아, 나까지 이러면 안 되는데.
이거를 하면은
걸려.
오케이.
비상.
와, 진짜 쉽지 않은데?
오발 사거른 이거는.
만나서 반가워. 아, 씨발.
잼민이 천해.
아까 처음에는 다들 쉽다고 비웃지 않았어?
<laughs> 와, 잼민쿤 뛰어다니는 거 봐. 저. 성질머리 보소?
잼민군 어디 뛰어다니는데.
아니,
예!
숨어서 안 돼?
성질.
아, 여기구나.
잼민쿤, 와, 잼민쿤, 잼민쿤.
쓱싹쓱싹!
콤바 와야 돼, 콤바 와야 돼.
안 돼!
재밌다, 이거 재밌다. 캐릭터 재밌다.
아씨, 재미없다.
양아지 발전기에 미쳤지! 여기 있는 거 말할 것 같아! 야!
야, 나 그거 좀.
하지 말라고! 아,
쓱싹쓱싹!
내 발전기.
내 오른쪽에 있음?
확인, 확인.
양아지 발전기 컷? 쓱싹쓱싹!
잼민이 쓱싹쓱싹 중.
나야!
살린 놈이 있을 텐데.
확인, 확인. 춘향님 어그로예요?
어!
아, 돼지야.
아, 안 감, 안 감, 안 감.
오케이, thank you, thank you.
이거까지?
사라졌어, 사라졌어!
사라지. 안 되겠다.
발전기를 발로 찼어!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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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그리고 우와!
잼민이, 잼민이.
하면서 어디 가는 중!
아니, 왜 나 따라와?
어그로인 사람?
양아지!
왔다, 왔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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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진짜 집착, 니은, 집착, 니은, 집착, 니은.
미련이 있구나. 왔다 왔다. 고수달도 있구나.
오지마!
도망가, 도망가.
평생 놀 거야, 나.
도망가.
평생 놀 거야. 아, 씨, 이게?
아, 안 돼. 너무 안 보여, 잼민이.
고수달 그쪽이구나.
안 돼!
잼민이가 너무 안 보여.
옥수수 밭이라 안 보이긴 해.
아,
응.
고수달 잼민이 쫓아?
발전기 돌려, 발전기 제발!
오케이.
어그로인 사람, 어그로.
야! 아, 이게 씨발 쓰레기 스킬.
와, 잼민이 화 잔뜩 났다. 화 잔뜩 났어.
야, 지었지라!
아닌데.
No!
발전기 돌려. 오발은 안 된다.
엄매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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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매매!
아니 이게.
양아지도 올라가자.
이건 아니지!
치료부터 했어야지.
죽었다. 죽었어.
어?
야! 어이씨, 잘랐어.
나 쫓아오는 중, 계속 쫓아오는 중.
아, 됐지.
확인, 확인.
아, 안 돼, 도망가.
와, 저 돌아다니는 거 봐. <laughs> 와, 소리 봐.
아도!
어.
씨, 고수달
오오오오오오.
잡혔다.
오오오.
캐비넷 들어가 있음.
안 돼!
아니, 나 그거야.
왜 안 죽이는 거지?
이거 안 되나?
왜 안 죽이는 거지? 잠깐만.
이거 왜 안 되지?
이게 안 때리잖아.
아니 잠깐만, 여기 길도 없네.
Oh my god.
아직 안 나왔다. 아직 안 나왔다.
쇼부다 백곰파.
이제 나왔다.
제발.
춘향님.
어디 있을까?
어디 있을까 곰파야?
와, 와, 이거를?
곰파 어디 있을까?
나 없는데.
곰파가.
저기 열자.
일단 열었다.
오빠님 죄송하지. 아, 아니에요.
<laughs> 저 어떡해요? 이거 열면 되는 거죠?
뭐야? 너무
백곰파!
뭐야 이거?
어디까지 가? 어디까지 가?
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? 안 돼!
한 번 더 해보실래요? 한 번 더 해보실래요? 한 번 더 해보실래요? 한 번 더. 투, 투,
야!
<laughs>
이게 뭐야?
이야.
아.
아, 뭐야 이거 개웃기네 진짜. 캐릭터 개초딩이네 씨.
방망이, 방망이, 방망이.
때리지 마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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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인해.
아!
아우, 잔인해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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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아니
발로는 왼타 얀나그.
캐릭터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?
저게 귀엽다고?
뭘 해야 나갈 수 있을까?